먹고 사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아무리 돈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먹을 것이 없다면 그 많은 돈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람에게 있어서 첫 번째 문제는 먹고 사는 문제라는 거예요. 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돼야지 그 다음에 문제들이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당장 내가 오늘 먹을 양식이 없는데 나에게 있어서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1억만큼 돈을 갖다 준다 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돈으로도 양식을 살 수 없다면 그 돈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먹고 사는 문제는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여러 군데 너희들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런 것들을 염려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적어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들은 이러한 문제들에 있어서 자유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도 우리는 무엇을 염려합니까? 오늘은 뭐 먹지? 오늘은 뭐 입지? 오늘은 어디에서 살아야 되나? 이런 것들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겨서 불안하고 염려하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신뢰를 성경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만나 사건이 바로 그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40년간 광야에서 살았습니다. 그때 그들이 무엇을 먹고 살았습니까? 하늘에서 내려지는 만나를 먹고 살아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광야라는 곳은 농사 지을 수 없는 땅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가축을 기를 수 없는 땅이라는 겁니다. 물도 잘 없는 곳입니다. 이러한 척박한 땅에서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들이 40년을 살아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그들을 어떻게 먹이셨습니까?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과학적으로 보면은 결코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늘에서 먹을 것이 내려올 수가 있는가? 무슨 만화에서나 나오는 그러한 모습이 성경 가운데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과학적으로는 증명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은 성경에는 분명히 기록되어져 있는 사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는 우리가 인간적으로 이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우리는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저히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그러한 이러한 말씀 가운데서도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를 받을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만나의 교훈이 무엇인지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 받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만나라고 생긴 게 어떻게 생겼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까? 무슨 까실까실한 과자와 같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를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만나라는 뜻이 뭐냐면은, 아니 이것이 무엇이지? 이런 뜻이 있더라는 거예요. 처음 보는 물건, 처음 맛보는 음식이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심을 통하여서 그들을 먹이셨다라는 겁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하늘 양식을 통하여서 40년 동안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우리는 이 만나의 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교훈받아야만 하겠습니까? 첫 번째로는 먹을 양식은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16장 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만나를 하늘에서 내리셨을까요? 땅에서 캐거나 솟아나게 하면 되는데 왜 하나님께서 하필이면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게 하셨겠습니까? 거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주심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만나가 땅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땅에 우연히 발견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땅에서 우연히 먹을 것을 발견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수 있도록 하늘에서 직접 내리는 것을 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그들은 400년 이상 그들은 노예 생활을 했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종살이했습니다. 종살이 하면서 애굽 땅에서 이 주인들이 주는 작은 양식으로 살아갔던 그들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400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존재가 점점 점점 희미해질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들의 조상들이, 그들의 선조들이 설명하고 이야기해줬던 하나님에 대해서 오랜 세월의 노예 생활을 통하여 그것을 잊어버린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은 어떠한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신지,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들에게는 확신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통하여서 내가 너희들의 진정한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만나를 하늘에서 내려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저 밖에서 하늘에서 이 만나가 내린다면 여러분 어떠하시겠습니까? 우리는 그 만나가 누가 내리는 줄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만나구나. 사람들은 기뻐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광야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가 내리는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기뻤을 것입니다. 일하지 않아도 되고, 여러분 고생하지 않아도 먹을 것이 하늘에서 내려오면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그 모습을 보면서 이야, 이 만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양식이구나, 그것을 깨달아 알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하늘에서부터 내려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신다는 겁니다. 일용할 양식을 내려주신다는 겁니다. 그것을 누가 내려주셨습니까? 하나님이 내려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하늘에서 양식을 내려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신이 하늘에서 음식을 내려줬다라는 그러한 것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늘 양식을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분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 무엇으로 살아갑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는 겁니다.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오늘도 나는 나의 힘으로 살았다라고 고백하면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오늘도 내 힘으로 열심히 일하고 내 힘으로 열심히 돈을 벌고 열심히 살아서 내가 오늘도 먹고 산다라고 그렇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공급받아서 오늘도 살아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직업을 주셨습니다. 일자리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베풀어 주셨고 자녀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채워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 우주 만물의 모든 것들의 주인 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기의 노력으로 했다 하지만은 여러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 믿는 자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염려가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먹고 사는 문제에 가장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해결되지 않으면은 근심하고 염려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오늘도 만나를 내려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약속을 믿는 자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이 약속을 믿는 자는 그 마음에 진정한 평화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늘 문을 열고 우리에게 하늘 양식을 내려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장차 오실 참 만나의 예표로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만나를 하늘에서부터 내려오게 하셨느냐? 그것은 장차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나는 먹을 양식이라고 말합니다. 그 만나를 먹어야지만이 광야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매일 만나를 수확하여서 그것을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서 먹었다라는 겁니다. 하늘 양식이었다는 거예요. 이건 먹지 않으면 광야에서 살아남을 길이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만나는 장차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도 하늘로부터 이 땅에 오신 분이시라는 겁니다.
하늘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자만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구약 성경에 이 만나를 통하여서 미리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무엇을 먹습니까? 물론 밥을 먹습니다. 음식을 먹습니다. 근데 오늘도 우리는 무엇을 먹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맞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매일매일 먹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진정한 생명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예수를 먹지 않는 사람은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예수를 먹지 않는 사람은 그 생명이 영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잠시 잠깐 우리의 육신은 이 땅에서 음식을 통하여서 에너지를 공급받고 살아가지만, 여러분, 영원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매일매일 예수를 먹고 그 영적인 에너지를 공급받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늘에서 내려오신 그 메시아를 믿는 자만이 영원한 천국을 보장받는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에서부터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 모습을 구약의 백성들은 만나를 통하여서 알 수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내려지는 그 하늘 양식을 먹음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의 영적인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영적인 그 은혜 가운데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나가 담고 있는 영적인 교훈 두 번째는 하나님은 만족히 먹을 만큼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8절 말씀에 보면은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 하나님은 일용할 만나를 주시되 만족함을 누리도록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째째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내 기도한 만큼만 주셨다라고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놀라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자식이 용돈을 달라고 합니다. 아빠 1,000원만 주세요. 그런데 그 자식이 너무 사랑스러워요. 야, 내가 1,000원뿐만 아니라 내가 5만 원 줄게. 그럼 자식이 어떻게 합니까? 자식이 너무너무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 여러분, 부모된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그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마찬가지라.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필요한 것을 구할 때 우리 하나님은 꼭 구한 만큼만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넉넉하게 주시는 하나님, 부족함이 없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오늘 약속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18절 말씀에 보면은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그런 경험을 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월급을 받거나 아니면 사업을 해서 돈을 남기는데 어떨 때는 여러분 모자라는 달이 분명히 있습니다. 생활을 하다 보면은 모자라는 달이 있는데, 이렇게 쓰다가는 이번 달에 이 보면 적자가 날 수도 있겠는데 라고 생각하다가 또 이 달이 다 지나고 나서 돌아보면은 그게 또 채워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떨 때는 어떻습니까? 이번 달에는 좀 수입이 많아서 좀 쓸만하겠는데 라고 생각하는데 이 한 달이 지나고 보면은 남은 것이 없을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번 달에는 충분하다 생각하는데도 모자라는 달이 있고, 이번 달은 좀 모자라겠는데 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풍족하게 채워지는 그러한 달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이번 달에는 좀 부족하다, 이번 달에는 이것이 부족하고 저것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지나고 보면은 풍족하게 채워져 있는 것을 체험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때로는 내가 풍족하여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것도 드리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바치지 못할 것도 바치지 못하고 그렇게 넘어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분명히 남아야만 하는데 여러분 남지 않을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어디로 빠져갔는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것 드리지 못하고 내가 그것을 남겼을 때 그것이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곳에 빠져나가 버리고 그것이 사라져버릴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충분히 쓰고 남을 만큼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약 가운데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풍족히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오멜이라는 이 단위는 한 2리터 정도 되는 그러한 단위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수 한 병이 한 2리터 되잖아요. 그렇죠? 그 한 병이, 생수 한 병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 먹을 분량이었다는 겁니다. 만나를 한 사람당 5오멜씩 이렇게 걷어들였는데 그것이 약 2리터 정도 되는 식량이었다. 그걸 가지고 하루를 먹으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침이 되면은 여러분, 이 광야 땅에 이 만나가 소복히 내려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서 그 가장들이 나와가지고 그날 먹을 이 만나를 거두어들였다는 겁니다. 가족의 식구대로 4명이면은 여러분 몇 오멜입니까? 20오멜. 그렇죠? 한 사람당 5오멜이니까. 그런 식으로 각자 가정에 필요한 만큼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그런 가운데서도 욕심이 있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아, 좀 더 많이 가져와야지. 이렇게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우리 가족이 먹을 만한 것보다 더 많이 걷어들인 사람이 분명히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 말씀 보면 어떻게 됩니까? 많이 걷어들이고 먹지 못해서 남겨둔 것은 다음날 어떻게 됐다고 합니까? 못 먹게 되었다는 거예요. 못 먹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채워주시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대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우리가 욕심을 내어서 더 많이 거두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가져가 버리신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것 때문에 범죄하지 말라고. 그것 때문에 범죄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가져가 버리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매일매일 순간순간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물질도 마찬가지고요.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그때그때마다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욕심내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사용할 수 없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게 만나에 포함되어 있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욕심을 내어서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보다 더 많은 것을 소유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가져가 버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슨 마음을 주십니까?
만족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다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만족하는 삶을 살지 못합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만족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수십백억, 여러분 아무리 많은 돈이 있는 부자라고 할지라도 더 많이 가지려고 하지 내 것을 나눠주려고 하는 사람들은 보기가 드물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사람들은 더 많이 가지고 싶고 더 많이 소유하고 싶은 것이 인간의 본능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마음에 부족한 것이 남아져 있는 것입니다. 만족하는 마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갈구하고 끊임없이 고생하고 끊임없이 죄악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믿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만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나에게 오늘 베풀어 주신 은혜에 만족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가정에 주신 물질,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주신 건강, 우리에게 주신 환경이 어떻다 할지라도 거기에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만나가 주는 교훈을 깨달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만나의 교훈을 마음속 깊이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자람이 없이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순종할 때만이 하나님께서는 차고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마지막으로 만나가 주는 교훈은 안식일에는 일하지 않아도 먹을 만큼 주신다라는 그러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23절에서 24절 말씀에 보면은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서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통하여서 약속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매일매일 만나를 거두되 안식일에는 거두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안식일 전날에 두 배의 수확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너희들은 안식일에 이 만나를 거두러 나올 필요가 없다. 그 전날 두 배로 만나를 거두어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안식일에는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안식일 전날에 두 배의 만나를 거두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 전날에 이 만나를 거뒀습니다. 만나를 평소보다 2배의 만나를 거뒀다라는 거예요. 안식일 날까지 먹을 수 있는 충분한 양의 만나를 거둬들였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밥을 먹기 위해서 만나를 찾아보니 보통은 예전 같았으면 이 만나 모아놓은 만나가 상하여서 냄새도 나고 벌레가 나와서 먹지 못하는 상태였는데 안식일에 만나를 보니 충분히 먹을 만한 그러한 상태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이 안식 전날에 2배로 만나를 거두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안식일에 진정한 안식을 누리게 해주시기 위함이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만나를 이거 거두는 것도 여러분 일입니다. 사람이 먹고 살기 위해서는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나를 거두는 것도 일이고 여러분 먹기 위해서 요리를 하는 것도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수고를 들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언제요? 안식일 날에. 안식일 날까지 우리가 피땀 흘려서 노력하면서 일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채워주시겠다라는 의미라는 겁니다. 우리가 안식일에도 열심히 일해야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착각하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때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통하여서 주셨던 그 원칙, 2배로 거둘 수 있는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평일날 여러분 열심히 노력하고 나에게 주어진 직업에 열심으로 일하며 하나님께서 하늘에 내려주실 만나를 사모하면서 살아가면은 안식일날 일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뭐만 하면 됩니까? 하나님 앞에 집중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배를 통하여서 또한 이 교회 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집중하라고 하나님께서는 이 안식 전날에 2배의 이 만나를 거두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주일에 여러분 세상의 염려와 세상의 물질의 문제에 얽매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도 못하고 세상의 마음이 빼앗겨져 있는 것은 진정한 성도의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먹을 것을 찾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서 그것으로 먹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채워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확신하여서 우리는 오늘 이 안식일, 주일을 거룩히 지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만나의 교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양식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오늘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양식을 부족함이 없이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물질 문제, 건강 문제, 사람과의 관계 문제, 여러분 세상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문제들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늘 양식을 받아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늘 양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충분히 먹을 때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근심과 염려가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하늘 양식을 통하여서 오늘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안식일을 누리고 하나님 앞에 복을 받고 은혜 받고 또한 그 힘을 힘입어서 이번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하늘의 양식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는 그 사실 안에서 우리가 진정한 안식을 누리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